청년들이 프리터족이 될려는 이유는 다양하다. 첫째, 새로운 경제적 모델에 대한 흥미가 있다. 둘째, 현재 청년 세대는 안정적인 일자리에 대한 불신이 있다. 셋째, 자유로운 일정과 장소에서 일하고 싶어 한다. 넷째, 창의적이고 독립적인 일을 추구한다. 다섯째, 기존 조직의 구조와 규칙에 맞지 않는다. 여섯째, 혁신과 변화를 추구한다. 일곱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덟째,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이 크다. 아홉째, 고정된 사회적 상하관계에 얽매이기 싫어한다. 열째, 자기주도적인 일을 원한다. 열한째, 비즈니스를 시작하기 쉽다는 점이 매력적이다. 열두째, 스스로가 주인이 되고 싶어한다. 열셋째, 변화와 도전을 즐긴다. 열넷째, 성공을 위해 노력해야 함을 이해한다. 열다섯째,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비전과 꿈을 추구한다. 열여섯째, 경제적 독립을 추구한다. 열일곱째, 전통적인 직장에 얽매이기 싫어한다. 열여덟째, 자기개발과 능력 향상을 중요시한다. 열아홉째, 타고난 창의력을 발휘하고 싶어한다. 스무 번째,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싶어한다. 스물한 번째, 주도적으로 일하고 싶어한다. 스물두 번째, 혁신적인 제품 또는 서비스를 선보이고 싶어한다. 스물셋째, 독립적인 사고를 지니고 있다. 스물넷째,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다. 스물다섯째, 자유로운 환경에서 일하고 싶어한다. 스물여섯째, 소외되거나 그들의 가치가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낀다. 스물일곱째, 능력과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어한다. 스물여덟째, 자유로운 사회적 규범을 즐긴다. 스물아홉째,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선호한다. 서른 번째, 혁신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중요시한다. 서른한 번째, 풍부한 경험과 다양한 분야에서 스킬을 갖추고 싶어한다. 서른두 번째, 현재의 직장이 자신의 역량과 가치를 충분히 발휘시키지 못한다고 느낀다. 서른셋째, 돈이나 지위보다는 자유로운 삶을 추구한다. 서른네 번째, 새로운 도전과 경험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고 싶어한다. 서른다섯 번째, 자기 자신을 믿고 자유롭게 선택하고 싶어한다. 서른여섯 번째, 주류사회의 규범에 얽매이지 않는다. 서른일곱 번째, 뛰어난 아이디어와 역량을 발휘할 기회를 원한다. 서른여덟 번째, 안정적인 직장보다는 도전적인 일을 원한다. 서른아홉 번째, 과감한 결정을 내릴 용기를 지니고 있다. 마지막으로 프리터족이 되는 것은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고 자기 실현을 위한 시작이다.